수많은 채널들이 조회수를 노리고 전쟁을 하고 있는 정글 유튜브. 이 정글 속에서 살아남으려면 유튜브 제목이 아주 중요하죠. 구글에 유튜브 제목만 쳐도 이런 글들이 넘쳐납니다. 그런데 이 유튜브 채널은 반대로 간다? 영상에서 적당히 뽑은 단어, 띄어쓰기 하나 없는 유튜브 제목. 이래도 되나 싶을 정도로 성의 없는 런닝맨 스브스 공식 채널. 그런데 반응이 왜 좋죠? 각종 온라인 커뮤니티에서 계속 화제인데 심지어 대충 제목을 지은 역사도 깁니다. 제목 대충 지어서 부럽다는 다른 채널의 댓글에 답글도 대충 다는 한결같은 담당자들. 미궁 속에 있는 이 채널의 담당자들을 직접 만나봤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에스비에스 예능디 studio에서 런닝맨 페이지 채널 관리를 맡고 있는 임지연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에스비에스 예능 디스튜디오에서 런닝맨 채널 편집을 맡고 있는 박은혜입니다.
과거 선배님들의 초심을 저희가 찾았습니다. 칠 년, 팔 년 전에 이제 런닝맨 페이지 대충 짓는 게 다시 화제가 돼가지고 은혜 씨가 이거 봐, 이거 화제가 됐어. 딱 보다가 어, 진짜 재밌겠다.
그러니까 이거 봤어? 이러면서 보여줬는데
그래서
그래서 오늘 올라가는 영상을 이렇게 해보자 하는 거 어떠냐 했는데 적고 있더라고요, 제목을 그대로.
네. <laughs> 네.
런닝맨 패션 지적 이렇게 띄어쓰기 한 개도 없이 그대로 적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외국 용도로 해외 분들 시청할 수 있게 영상을 올렸던 건데 그 영상들이 이제 한 번에 다 풀리면서 간단하게 지었던 영상들이 이제 보여지게 된 거죠. 국내 시청자들한테.
어.
삼 분 오 분씩 잘라가지고 거의 다 올리신 것 같은데
아, 클립본이 엄청 많이 올라갔었어요. 아마 그래서 더 그렇게 올리셨던 것 같아요.
너무 많으니까
감당이 안 되셔서.
저희가 말씀드릴 때까지 모르고 계셨어요. <laughs> 네.
아, 바뀌어서 나간 거를 모르고 계셨어요?
네.
네, 이제 저희들끼리 조금 낄낄거리고 이제 있었는데 피디님이 지나가시길래 아, 피디님 저 이번에 제목 이렇게 했어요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음,
그래서 피디님이 그래서 반응 어때요? 이렇게 물어보셔가지고 어, 되게 좋은 것 같습니다 하니까 피디님도 되게 기분 좋아하셨어요.
약간 댓글들이 거의 다 공식 채널 맞냐 굉장히 약간 신선하게 받아들이시는 것 같아요.
음, 삼, 사에 아무래도 그 약간 무거운 이미지가 조금 있잖아요. 근데 어, 약간 거기에 좀 반하는? 그리고 이제 저의 업무가 되게 수월해져가지고 이름 짓는 데는 요즘에 거의 일 분도 안 걸리는 것 같아요. 딱! 이광수 오케이 하면 아, 이광수 오케이. <laughs>
저는 개인적으로 약간 고민이 되긴 해요. 이대로 쭉 나가도 될지 너무 성의 없이 보일까 봐.
아주 가끔은 띄어쓰기로 할까? 라고 은혜 씨가 물어볼 때도 있어요. 런닝맨 띄어쓰고 이광수 오케이 뭐 이렇게 한다든지.
아, 조금이라도 성의를 띄어쓰기.
<laughs> 네. 그렇지만 아직은 하고 있지 않습니다.
오히려 편하지 않나?
네, 오히려 편해요. 광수 오케이 이렇게 하면 돼요. <laughs> 그러면 해외 팬들님이 이렇게 광수님이 썸네일만 있으면 들어오시기 때문에 하고 광수 오케이 하고 이거 어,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오케이, 인정!
정말 감사드린다고 말씀드리고 싶고, 이제 본방과는 약간 다른 유튜브 감성을 첨가한 느낌의 편집물이라고 해야 되나? 그런 영상들을 많이 만들 테니까 많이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도 초심 잃지 말고 늘 성의 없이 대충하는 런닝맨 채널이 되길 바라요.